안녕하세요. 네이버 웨일팀 주현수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브라우저 심화 기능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먼저 캡처입니다. 웨일 브라우저의 메뉴창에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카메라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직접 지정하거나 아니면 영역을 선택해서 혹은 전체 페이지나 전체 화면 이렇게 사용자 지정하에 캡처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이 영역 선택 같은 경우는 브라우저에 자동으로 표시되는 영역을 캡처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캡처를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JPG나 PNG로 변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심화 기능으로는 저희가 캡처 후에 자르기, 모자이크, 그리고 텍스트 삽입, 그리고 도형 삽입까지 간단한 편집을 지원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콘텐츠를 만드실 때 바로바로 캡처해서 편집까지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우스 제스처 기능입니다. 마우스 제스처는 보통 저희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새로 고침 같은 단순한 브라우저의 기능들을 버튼을 클릭해서 하시잖아요. 이거를 제스처로 대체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우스 제스처를 사용하면 웹페이지 어느 곳에서든 간단한 제스처만으로도 브라우저 기능을 바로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성한 마우스 제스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쪽으로 swipe를 하면 뒤로 가기, 그리고 반대편으로 swipe를 하면 다시 앞으로 가기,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설정, 마우스에 들어가시면 제스처 설정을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제스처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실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원하는 대로 제스처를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동작을 변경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제스처는 최대 16개까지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소창 검색입니다. 주소창 검색이란 키워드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미리 지정된 검색 엔진으로 바로 이동하는 서비스인데요. 기존의 주소창은 여기에 WWW 같은 웹페이지를 검색하셨잖아요. 여기에 이제 키워드를 입력하면 네이버 검색, 구글 검색, 유튜브 검색 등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검색 엔진으로 바로 이동해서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서비스 메인 페이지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검색할 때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인 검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퀵 서치입니다. 검색 중에 궁금한 단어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이때 바로 퀵 서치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이용하다가 단어 혹은 어떤 문장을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퀵 서치, 번역 이렇게 두 가지 탭이 검색이 되게 되는데요. 이 퀵 서치를 누르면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이 문장의 뜻, 이 단어의 뜻을 알려주고요. 번역을 클릭하시면 이 문장 통째로 번역을 파파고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번역 기능입니다. 외국어로 된 사이트를 열면 웨일 브라우저에서는 사이트의 언어가 자동으로 감지되고 이게 바로 번역이 되게 됩니다. 툴바에 이렇게 국기 아이콘이 클릭하게 되는데요. 이 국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사이트 전체 내용을 번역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스위치 버튼을 눌러서 한국어로 영어로 다시 바꾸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이렇게 다른 언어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문 함께 보기로 하면 영어와 한국어를 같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어떻게 번역했는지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웨일 브라우저 심화 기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